자, 약간 난이도가 있는 십오 번 문제인데 지금 현재 어, 이 문제는 함수 문제라기보다는 지수 문제예요. 지수. 지수 문제인데, 자, 정사각형이라는 성질이 나왔어요. 정사각형. 그리고 주어진 값을 잘 활용해서 풀어야 되는데 처음에 주어진 값이 피원이라는 값이 x 값이 a라고 했어요. 그러면 a라고 했을 때 y 값은 여기가 x제곱이기 때문에 a 제곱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질문은 현재 a 제곱이 질문이지 피원의 y 좌표가 질문이니까, 그래서 질문은 a 제곱이 질문이라는 거야. 질문 먼저 꼭 확인해요. 우리 그래서 a를 구하는 게 질문이야. 그러면 이제 그 다음으로는 정사각형이 되는 성질을 이용해야 되는데 이 x값이 a라는 건 이 길이가 전부 다 a라는 정사각형인 거야. 정사각형. 정사각형이라 나왔으니까요. 자, 그럼 이게 전부 다 a라고 보는 거죠. 그러면 이때의 문제는 이 점선으로 보이죠. 이 큐투가 들어갔을 때 여기가 이 피투의 값은 y 길이가 a가 나와야 돼요. y 길이가. 그러면 이 피투의 값은 y 길이가 a가 나오려면 y 길이 y 값이 a가 나오려면 x는 세 번 곱했을 때 a가 나오는 거거든. 그래서 세 번 곱해서 a가 나와서 바로 이걸 세제곱근 a라고 해요. 세 번 곱해서 y 값이 a가 나왔으니까. 그러면 이렇게 쭉 가면 요 길이가 바로 세제곱근 a가 되겠죠. 바로 큐투의 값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b의 값은 세제곱근 a. b라는 게 지금 큐투의 x좌표잖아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길이도 역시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길이가 다 똑같습니다. 바로 세제곱근 a. 어, 분수로 쓴다면 얘는 a의 삼분의 일이에요. 지수를 분수 형태로 쓴다면. 그러면 이 값이 나오려고 했을 때란 말인데, 자, 여기의 값이 뭐예요? 피쓰리인데 피쓰리의 y 값이 뭐예요? 그렇지, a의 삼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 이게 정사각형의 길이 다 똑같잖아요. 그죠? 그러면 얘는 어떤 숫자를 넣었을 때, 그렇지, 현재 이게 제곱이라는 값이죠. x 제곱을 했을 때 한 거니까 루트를 한번 더 씌우면 돼요. 그래서 루트 씌우면 돼요. 루트 a의 삼분의 일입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 c라는 값이 루트 씌운 거예요. a의 삼분의 일에다가. 그래서 얘는 이분의 일이 곱해지고 삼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이죠. 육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 육분의 일. 루트 씌웠으니까. 그러니까 세제곱근 a에다가 또 루트를 씌워서 육제곱근 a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봐도 돼요. 자, 세제곱근 a한테 루트 씌웠다 해도 됩니다. 그래서 이, 삼은 육이니까 육제곱근 a, 얘는 a의 육분의 일이다 라고 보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이 값이랑 이 값을 곱하랬지. 근데 얼마래? 이라고 나와있어요. 비씨의 곱이, 곱이. 그래서 비씨의 곱이 a의 삼분의 일 곱하기 a의 육분의 일, 즉 이분의 일이 되는데 얘가 얼마라고 주어졌어요? 이라고 주어졌어요. 비씨의 값이 현재 이라고 주어졌기 때문에 현재 a의 이분의 일 값이 이, 양쪽 제곱하면 a는 사가 되죠. 제곱했으니까. 그러면 이제 a의 제곱은 질문이었는데 바로 사의 제곱인 십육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풀면 되겠죠?